지금 행복하지 않으신가요? 그러면 지금 이걸 해보세요. 여러분은 시간이 충분하지 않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행동과학자 애슐리 월렌스의 연구에 따르면 미국인의 80% 이상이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이로 인해 받는 스트레스는 실직의 고통보다 크다고 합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자주 성공을 부와 동일시합니다. 돈은 우리 행복에 얼마나 많은 부분을 차지할까요? 심리학자인 서은교 교수님의 책 행복의 기원에 따르면 우리는 실제로 관계에서 가장 큰 행복을 느낀다고 합니다. 혼자 소고기 스테이크를 먹는 것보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라면을 먹거나 새로운 것을 도전하거나 친구들과 취미를 즐기는 것에 더욱 큰 행복을 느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관계를 만들고 유지하기 위해선 우리에겐 시간이 필요합니다. 돈이 많으면 시간이 없고 시간이 많으면 돈이 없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연구에 따르면 시간 대비 수입이 많을수록 자유시간을 갖는 것에 대해 낭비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직장인이 퇴근하면서
나 더 일하고 싶어. 내가 쉬는 건 국가적 낭비야.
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처럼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일과 시간 사이의 균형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애슐리 월렌스는 한 가지 방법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지 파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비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처럼 허비되는 내 시간도 조심해야 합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시간 장부를 만들어서 일주일 동안 내 시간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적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동안 나도 모르게 낭비되고 있던 짜투리 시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유튜브 쇼츠를 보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을 쓰고 있는지 알면 놀랄 수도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시간을 살 수도 있습니다. 가정부나 베이비시터를 고용하는 것은 사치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스트레스를 줄이고 행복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럼 돈 많은 사람들만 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소득이 적을수록 시간에 대한 스트레스가 심하기 때문에 오히려 시간 절약 서비스를 사용하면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렇게 시간을 얻었다면 꼭 그 시간을 가치 있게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잠자고 TV를 보는 것이 아닌 행복에 필요한 관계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비록 아직까지 우리 사회는 바쁘다는 게 능력 있는 사람으로 쉬는 시간을 선택하는 게 게으르다고 생각하는 이미지가 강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주제는 어디까지나 인간의 행복을 위한 것, 의식적으로라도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행복은 우리가 가진 돈이나 성공한 정도가 아니라 시간을 보내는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친구들과 보드게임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보드게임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전략, 운, 심리 등 다양한 요소들이 있지만 이 모든 행동은 내 턴이 올 때만 할 수 있습니다. 비록 한 턴일 뿐이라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승패가 나뉩니다. 하지만 우리의 목적은 승패가 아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것에 대한 고민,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지금의 찬란한 시간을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 소중히 사용하시길 바랍니다.